여기 완전 난코스예요.
네. 조심하세요. 버스 들어온다. 버스.
네.
어, 버스, 버스. 네. 자, 어떻게 말씀드려요? 뒷바퀴, 좌측 뒷바퀴를 노란색 선에 붙여주시면서, 네, 천천히 좋아요. 여기 들어왔을 때 사장님 이 속도 컨트롤이 아주 좋습니다. 여기서 빨라지지 않고 천천히. 네, 핸들도 속도에 맞게 잘 돌려주시고 좋아요.
주정차 단속 구역입니다. 단속에 주의하세요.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안전에 유의하세요.
네, 됐. 아, 아주 좋습니다. 아주 잘 유지하고 계세요. 좋아요.
회전교차로 운전, 운전법은요?
뭐 들어왔을 때 항상 그 좌측을 기준으로, 좌측 뒷바퀴를 기준으로 선에 맞춘 다음에 도시면은 자연스럽게 차선이 맞아 떨어집니다. 그래서 양쪽 굳이, 아, 자, 오른쪽으로 나와주세요.
주정차 단속구역입니다. 단속에 주의하세요.
회전 교차로 안에서 차가 같이 돌고 있을 때 막 두리번 두리번 하면 더 차선 맞추기 어렵기 때문에 항상 좌측 거만 보고 뒷바퀴를 선에 맞춰주시면 우측은 자동, 자동 자연스럽게 맞아 떨어집니다. 그래서 항상 좌측 뒷바퀴를 기준으로 잘 맞춰주시고, 지금 원래 여기는 차가 없어야 되는데 이럴 땐 천천히 좋습니다. 이렇게 사장님이 처음 진입하는 구간에서 이 저속으로 잘 컨트롤 하시는 게 정말 안정적이세요. 절대 속도가 빨라지지 않고 차분하게 아주 좋습니다. 일 차선 직진입니다.
어, 제이의 도전을 시작한 김보경이라고 합니다.
사장님, 그러면 화물차를 시작하게 된 이유가 있어요?
모든 저 같은 주부님들이 그렇겠지만 이십 대, 삼십 대 아이를 키우고 이제 경력 단절을 겪어요. 키우면서. 그리고 뭔가를 시작할 때 굉장히 좀 어려움을 많이 겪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 뭘 해볼까 이렇게 걱정을 하다가 나하고 괜찮겠는데? 잘 맞겠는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해보고 싶다는 욕심이 조금 생겨서 네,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삼 일째 도로 연수 받고 계신데 어떤 부분이 어려웠고 어떠셨어요?
네. 음, 첫날에 시작할 때 굉장히 두려움이 있었어요. 일단은 차가 크고 운전을 해보기는 했지만 상황이 많이 다를 거라고 생각을 많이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많이 긴장도 하고 무섭고, 어, 그랬었는데 옆에서 칭찬을, 무한 칭찬을 해주시고 그리고 꼼꼼하게 잘 팀장님께서, 우리 이재성 팀장님께서 잘 보조해 주신 덕분에 저 지금까지는 잘 해오고 있다고 <laughs> 하시는데 전 아직도 조금 더려, 두렵기는 하거든요. 근데 잘 왔다고 하시거든요. 예, 천천히 잘 열심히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상민통운의 기- 시스템을 겪어보고 계신데 좀 어떠세요?
네. 어, 너무 체계적이고 좋은 것 같아요. 처음 못 모르고 들어와도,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들어와도 하나에서 열까지 이렇게 차근차근 다 알려주시고, 그리고 아, 이거는 이거고, 이거는 이거다. 이렇게 앞으로, 그리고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까지도 차근하게 설명해 주시고, 그리고 배차 같은 경우도 다른 곳도 그러는지 모르겠지만 저에 맞춰서, 저의 기준에 맞춰서 잘 갖춰서 말씀해 주시고 이런 부분들이 너무 좋았어요.
다음 주부터 현장에 이제 투입되실 건데 자신은 있는지, 각오는 되어 있는지.
네. 어, 자신이 있다고 그러면 좀 거짓말인 것 같고요. 최대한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치- 우선 팀장님들이 제일 강조하시고 하시는 것들이 이제 안전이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안전하게 열심히 꾸준하게 잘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상민통운에도 여성 차주분들이 많이 계세요.
네네네네.
앞으로 그들, 그분들과의 호흡, 호흡은?
아, 네. 여성의 파워를 같이 <laughs> 느낄 수 있도록 오늘 꾸준하게 잘, 그리고 친하게 잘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녀분들이 네 분인 걸로 제가 들었는데 맞나요?
네. 네. <laughs> 네네.
네, 자녀분들 어떻게 키울 계획이신지 그런 계획이 있을까요?
네. 음, 우리 큰애와 둘째는 이제 성인이기 때문에 학교를 안 다니고 직장에 다니기 때문에 어, 열심히 직장에 잘 다녔으면 좋겠고, <laughs> 우리 그리고 셋째하고 넷째는 이제 아직 학교에 다니고 있는데 엄마로서의 역할도 잘 해야 되겠지만 주말에 조금 더 아이들하고 시간을 더 많이 보낼 수 있도록 평일에 열심히 일하고 주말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조금 뭐 이렇게 할 말 있, 있으실까요?
네. 아, 네. 이 모든 경력단절 여성들에게 뭔가 내가 앞으로 무엇을 하고 살아볼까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어, 직업적으로 어, 이 트럭 하시는 분들에 대한 선입견이 되게 많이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저도 사실은 그랬는데 어, 제가 해보고 도전해보고 나니까 어, 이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와, 아주 아주 팔각으로 맞춰서 잘 들어오고 계십니다. 네. 네, 이렇게, 이렇게 수평을 맞춰놓고 차와 차 사이를 들어가 주는 거예요. 차를 후진하면서 핸들을 돌리면서 들어오시죠. 어, 뒷문이 열려있기 때문에 진짜 옆에 차와 되게 가깝게 느껴져요. 그래서 다시 우회전.
다시 해볼게요.
다시.
뒤로 나갔다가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
어, 사장님 우회전 나가실 때 이게 골고루 들어가게끔 해주셔야 차와 차사이 돌 때 안전합니다.
상민통운 화이팅!